대기와 해양의 상호작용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오늘은 해수의 표층순환을 배우자. 자, 약간의 개념들이 있는데 대기 대순환, 위도에 따른 에너지 불균형 때문에 생기고 저위도의 에너지는 과잉 상태고요. 고위도의 에너지는 부족하니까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보내주는 거야. 자, 순환 모형, 지구의 자전 영향으로 세 개의 순환이 형성되는데 북반구와 남반구에 각각 나타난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지구에 부는 바람을 한번 체크하자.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사선을 이렇게 그려주고 적도 쪽에서 만나게 하고 그 다음에 위도 60도에서 만나게 하면 지표에서 부는 바람을 체크할 수 있는 거지. 요건 극동풍, 요건 편서풍, 북동무역풍, 남동무역풍, 편서풍, 극동풍 이렇게 지표에 부는 바람을 알 수가 있고, 적도에서는 상승기류가 만들어지고 위도 30도 부근에서 하강기류가 만들어져서 올라가려고 하는데 극동풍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그러면 밀려 올라가고 밀려 올라가면서 이렇게 세 개의 셀이 만들어집니다. 자, 헤들리 순환, 페렐 순환, 극순환이라고 하고요. 요건 직접순환, 요것도 직접순환, 이건 간접순환이에요. 헤들리, 페렐, 극순환, 해페극 이렇게 온다. 자, 극동풍, 그 다음에 편서풍, 그 다음에 북동무역풍, 남동무역풍, 다시 편서풍, 극동풍. 다시 적도에서 상승기류 만들어져서 위도 30도에서 하강기류 만들어지고 올라가는데 극동풍이 내려오죠. 지표의 바람과 자, 대기대순환 일치해야 됩니다. 여기 일치하고 있죠? 여기도 일치. 그 다음에 밀려 올라가고 밀려 올라가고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 그림 그린 거 먼저 좀 외워두세요. 자, 그래서 대기 대순환 모형 보고 왔죠? 자, 요거는 헤들리 순환, 이건 페렐 순환, 이건 극순환, 극동풍, 요거 뭐죠? 그렇죠. 편서풍, 이건 북동무역풍. 직접순환, 간접순환, 직접순환. 위도 30도에서 60도 부근에서는요, 뭐가 분다고? 그렇지. 편서풍. 0에서 30도는 북동무역풍. 북반구에서는, 남반구에서는 남동무역풍. 이렇게 써주면 돼. 다음 표층 해류. 해류는 일정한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흐르는 해수의 흐름입니다. 표층 해류, 해수면에 지속적으로 부는 바람의 영향으로 바람이다. 해수 표층에 형성되어 흐르는 해류다. 자, 난류는 지구가 있으면 자, 따뜻한 바닷물이 위로 올라오는 게 난류고요. 그 다음에 한류는 차가운 바닷물이 아래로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난류, 한류.
이동 방향, 그러면 난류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한류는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난류는 수온이 높고 염분 농도가 높아요. 용존산소량, 용해돼서 존재하는 산소량이 적다. 이게 왜 이러냐면, 자, 기체의 용해도는 압력에 비례하고 그 다음에 온도에 반비례. 온도가 높으면 기체 용해도가 줄어듭니다. 자, 또는 이렇게 연상하시면 돼요. 기체가 용해되는 과정이, 산소나 이산화탄소가 용해되는 과정은 발열 과정이야. 그러면 주위에서 이걸 식혀줘야 돼. 온도가 높으면 잘 용해되지 못합니다. 다음 한류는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오고요. 수온이 낮고 염분이 높고 용존산소량 많고 영양염류 많다. 자, 난류는 영양염류 적다. 자, 엘니뇨 적도 부근 동태평양 해역의 표층 수온이 평년보다 0.5도 이상 높은 상태로 5개월 이상 지속되는 현상이다. 발생 원인은 무역풍에 약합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자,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가 있고요. 여기 호주 쪽에 있어요. 그러면 남동 무역풍이 이렇게 불면서, 자, 바닷물을 이렇게 밀고 가야 돼. 그러면 이쪽에 찬 해수가 용승해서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무역풍이 이렇게 불어가면서 바닷물을 밀어버리니까 찬 해수가 용승하면서 영양염류가 풍부해지고 그 다음에 물고기가 많아져요. 그럼 여긴 비가 오고 여긴 건조한 상태가 되네요. 자, 그러면 평상시에는, 자, 이렇게 해수면이 있는데 북동 무역풍이 이렇게 부니까 해수면이 이렇게 돼 있어야 돼. 평상시는. 그래서 찬 해수가 용승해야 된다. 자, 그런데 엘니뇨가 발생하면 이 북동 무역풍이 약화가 돼요. 그럼 적도 반류가 생깁니다. 그럼 바닷물이 이렇게 된다고 연상하시면 돼요. 그러면 찬 해수 용승이 잘 일어나지 않아. 그러면서 평년보다 더 높은 온도가 유지되고요. 온도가 높아지면서 비가 이쪽에 내려요. 그래서 이쪽에 많은 강우가 내립니다. 적도 반류가 걸리고요. 그리고 자, 서태평양 쪽은 건조한 기후가 돼요. 그래서 정리하면요. 평상시는 이쪽에 비가 오고 이쪽 건조하고 수온이 낮아야 돼. 그런데 엘니뇨가 발생하면 비가 이쪽에 옵니다. 자, 수온은 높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건조해져요. 자, 보자. 엘니뇨 말고 라니냐가 있어. 라니냐는 너무 북동 무역풍이 센 거야. 이게 너무 세. 그래서 이쪽으로 너무 물이 많이 가. 그리고 여기선 찬해수가 너무 많이 용승해. 그러면 라니냐가 일어나면, 자, 이쪽에 비가 많이 와요. 비가 어마무시하게 옵니다. 그쪽은 수온이 떨어지고요. 자, 서태평양 쪽에, 자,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비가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건조해지고요. 그 다음에 수온은 너무 낮아져요. 이런 상태가 되는 게 라니냐. 나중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지구온난화, 지구의 복사평형, 지구는 흡수한 태양복사에너지 양과 방출한 지구복사에너지 양이 같아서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어. 그러니까 지구가 있으면 들어오는 양과 나가는 양이 똑같아. 자, 그래서 지구의 연평균 기온이 일정하게 유지된다. 온실효과, 지구의 대기가 지구 복사에너지 일부를 흡수했다가 다시 지표면으로 재방출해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대기가 없을 때보다 높게 유지되는 현상입니다. 지구온난화, 대기 중 온실기체의 농도 증가로 온실효과가 강화되면서 지구 평균 기온이 높아지는 현상이다. 해수의 표층순환, 대기 대순환, 위도에 따른 에너지 불균형, 지구는 구형이므로 위도에 따라 태양 복사 에너지양의 흡수량이 틀립니다. 그래서 햇빛이 이렇게 비칠 때, 자, 적도 쪽은 수직으로 햇빛을 받아요. 자, 그러면 고위도로 갈수록 점점점 지평선에 대해서 비스듬하게 빛이 비칩니다. 그러면 자, 100이라는 빛이 이만큼 들어갔다고 한다면 비스듬해지면 면적이 넓어져요. 이렇게. 그러면 똑같은 면적에 100이라는 에너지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태양복사 에너지가 위도 0도에서 38도까지는 변화가 크지 않은데 38도 부근부터 급격하게 태양복사 에너지가 줄어들어요. 이렇게. 태양복사 에너지가 고위도로 가면 줄어듭니다. 반면에 지구복사 에너지는 자, 적도 쪽이 요만큼이고요. 극쪽이 요만큼이에요. 지구 복사 에너지 변화량은 적습니다. 자, 태양 복사 에너지가 극쪽은 적게 도달하고요. 적도 쪽은 태양 복사 에너지가 많이 도달해요. 그러면 적도 쪽은 요게 받아들인 양이고 요게 내보낸 양이야. 그러니까 요 차이만큼 에너지 과잉이 되는 거예요. 극지방은요, 요게 받아들인 양, 요게 내보낸 양이야. 그럼 요 차이만큼 더 많이 나가게 되지. 그래서 에너지가 부족하게 돼. 적도에서 위도 38도까지는 태양 복사 에너지 흡수량과 지구 복사 에너지 흡수량을 비교해보면 태양 복사 흡수량, 받는 양이 더 많아. 그래서 에너지 과잉이고, 38도에서 극으로 가면 태양 복사 에너지 흡수량보다 지구 복사 에너지 방출량이 더 커요. 그래서 에너지 부족하게 됩니다. 자, 대기와 해수에 의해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이동해. 그러니까 대기와 해수가 여기 적도 쪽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이렇게 보내주는 거야. 그래서 연평균 기온이 일정 유지되고요. 위도 38도에서는 흡수량과 방출량이 같고 에너지 이동량이 가장 많아. 자, 흡수량 방출량 같죠? 그런데 여기 있던 에너지가 이렇게 지나가니까 지나가는 양이 여기가 제일 많아지는 거야. 대기 대순환, 전 지구적인 규모로 일어나는 대기의 순환을 뜻하는 거고요. 발생 원인, 위도에 따른 에너지 불균형, 에너지 불균형 기억해놓고 지구 자전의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봅시다.
자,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지구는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자전합니다. 서에서 동으로. 그러면 이렇게 화살을 쏘면요, 지구가 이렇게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휘어집니다. 남반구에서 이렇게 쏘면요, 지구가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렇게 휘어져요. 그래서 이걸 지구 자전 효과 또는 전향력 코리올리 포스라고 하는데, 자, 북반구에서는 진행방향 오른쪽으로 휘어지고요. 자, 남반구에서는 왼쪽으로 휘어집니다. 전향력 영상은 다시 올려드릴게요. 자, 지구가 자전하지 않을 때 열대류에 의해 적도와 극 사이에 한 개의 순환세포가 형성된다. 다시 여기를 보면 적도 쪽에서 뜨거워진 공기가 극지로 이렇게 가서 북반구에 하나의 셀이 형성되고 남반구에 이렇게 하나의 셀이 형성되는 거야. 두 개의 순환만 나타날 거야. 지구가 자전하지 않는다면. 적도에서 가열된 공기가 상승해서 북극과 남극으로 각각 이동하고요. 북극과 남극에서 각각 냉각된 공기가 하강해서 지표를 따라 적도로 이동합니다. 북반구의 지상에는 북풍이 불고 북풍이 이렇게 불겠죠. 아래쪽 바람. 자, 남반구의 지상에는 남풍이 불어야 돼요. 근데 지구가 이렇게 서에서 동으로 계속 자전하니까 베베베 꼬여버리는 거야. 자, 지구가 자전할 때 열대류와 전향력에 의해 적도와 극 사이에 세 개의 순환세포가 형성됩니다. 헤들리 순환, 페렐 순환, 극순환. 자, 적도 쪽에 뜨거워진 공기가 중위도 30도 지역에 가서 하강하고요. 자, 여기 하강기로 형성돼서 올라가다가, 자, 극동풍이 부니까 밀려 올라가고 밀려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적도 쪽에 상승한 공기가, 자, 위도 30도 부근에서 하강하고요. 자, 30도에서 하강기가 형성돼서 올라가려고 하는데 극동풍이 밀도가 커요. 밀도가 크고 차가운 바람이 오면 얘가 밀려서 올라가고 밀려서 올라가고, 다시 적도 쪽에 상승한 게 위도 30도 부근에서 하강하고요. 자, 30도에서 하강한 공기가 지표면에서 불다가 극동풍을 만나면 다시 상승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얘는 밀려 올라가고요. 이때 위도 0도에서 30도 부근을 우리가 헤들리 순환이라고 해요. 적도에서 가열된 공기가 상승해서 고위도 쪽으로 이동하고요. 위도 30도에서 냉각돼서 하강해서 적도로 이동하는 순환입니다. 지상에는 무역풍이 불어요. 그래서 북동무역풍이 이렇게 불게 됩니다. 다음 북반구에서는요, 북동무역풍, 남반구에서는 남동무역풍이 불어요. 페렐 순환, 위도 30도에서 하강한 공기의 일부가 고위도 쪽으로 이동하고 위도 60도에서 상승하는 순환입니다. 지상에는 편서풍이 불어요. 그래서 편서풍이 이렇게 불면서 페렐 순환이 만들어집니다. 극순환, 극지방의 상공에서 냉각된 공기가 하강해서 저위도 쪽으로 이동하다가 위도 60도에서 상승해서 극으로 이동하는 순환이야. 지상에서는 극동풍이 분다. 자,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선을 찍 긋고, 자, 위도 0도에서 만나게 하고요. 그 다음 위도 60도에서 만나게 하면 지표에서 부는 바람이 나타납니다. 극동풍, 그 다음에 편서풍, 북동무역풍, 남동무역풍, 다시 편서풍, 그 다음에 극동풍이 불어요.
대기 대순환과 기압대, 극고압대, 하강기류 발달로 극고압대가 형성돼. 여기 이렇게 하강기류가 만들어져요. 자, 위도 0도, 30도, 60도, 30도, 60도. 자, 이렇게 선을 그으라고 그랬어요. 적도 쪽에서 만나게 하고 60도에서 만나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긴 북동무역풍, 여긴 편서풍, 극동풍. 여기 남동무역풍, 편서풍, 극동풍 이렇게 부는 거고요. 적도에서 뜨거워진 공기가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위도 30도 부근에서 하강해서 이렇게 순환이 형성돼요. 이게 헤들리 순환. 30도에서 하강한 공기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극동풍이 다시 붑니다. 그러면 이쪽이 밀도가 크니까 얘가 밀려 올라가고 밀려 올라가면서 순환이 형성돼요. 이게 페렐 순환. 그 다음에 여기는 극순환, 극동풍. 그 다음에 위도 30도 부근에서 하강한 공기가 내려오려고 하고 극동풍이 다시 내려오고, 자, 밀려 올라가고 밀려 올라가고. 그래서 요거 직접순환, 간접순환, 직접순환, 직접순환, 간접순환, 직접순환. 그 다음에 극고압대에서는 이렇게 고기압이 형성됩니다. 극고압대, 하강기류가 발달해서 극고압대가 형성된다. 다음 한대전선대, 위도 60도 부근이야. 극동풍하고 편서풍이 만납니다. 그리고 여기가 한대전선대가 형성되는 거예요. 위도 60도 부근에. 다음 아열대고압대, 아열대고압대 30도 부근이죠. 아열대고압대, 자, 하강기류 발달하고 적도저압대, 적도저압대 이쪽이죠. 적도저압대 상승기류 발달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연습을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다시 한대전선대, 극동풍과 편서풍이 만나 한대전선대가 형성되고 한대전선대에서는 상승기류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열대고압대, 하강기류 발달, 아열대고압대 형성, 적도저압대, 상승기류 발달해서 적도저압대 형성된다. 직접순환, 고온에서 상승해서 저온으로 하강하는 열대류의 원리로 발생하는 순환입니다. 헤들리 순환, 극순환, 간접순환, 두 직접순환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순환으로 페렐 순환이 여기에 해당된다. 자, 그래서 직접순환, 간접순환, 직접순환 잘 외우세요. 해수의 표층순환, 해수의 표층순환은 풍성, 바람에 의해서 생성되는 순환이야. 수온약층 위에서 일어나는 해수의 순환인데 발생 원인은 대기 대순환, 대기 대순환이 발생 원인이야. 대륙 분포와 지구 자전의 영향을 받는다. 표층 해류, 해양의 표층에서 일어나는 해수의 지속적인 흐름입니다. 동서방향 해류, 대기 대순환의 바람에 의해 형성되고요. 무역풍지대는 무역풍의 영향으로 해류가 동에서 서로, 북쪽 대류, 남쪽 대류. 자, 봅시다. 이쪽이 동쪽이 이쪽이 서쪽이에요. 그래서 동에서 서로, 자, 동에서 서로 이렇게 흐르죠.
그래서 무역풍지대에서는 무역풍의 영향으로 이렇게 동에서 서로 해류가 흐른다. 기억해 놓고요. 북적도 해류, 남적도 해류. 다음 편서풍지대, 편서풍의 영향으로 해류가 서에서 동으로 흐른다. 자, 이쪽이 편서풍지대입니다. 그러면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해류가 흘러가네요. 북태평양 해류, 북대서양 해류, 남극순환류. 북태평양 해류, 북대서양 해류, 남극순환류. 다음 남북방향 해류, 무역풍이나 편서풍에 의해 동서방향으로 흐르던 해류가 대륙에 막히면 남북방향의 해류의 흐름으로 변합니다. 자, 대양의 서안, 대양의 서쪽 이쪽이죠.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난류가 흐릅니다. 이렇게 난류가 올라가요. 북반구에서 남쪽으로, 남반구에서 북쪽으로 흐릅니다. 대양의 동안 이쪽이죠. 다음 대양의 동안, 대양의 동안. 그러면 북반구에서는 남쪽으로, 그치? 남반구에서는 북쪽으로 이렇게 흐른다. 캘리포니아 해류, 카나리아 해류, 페루 해류, 벵겔라 해류가 여기에 해당된다. 대양의 서안을 흐르는 해류와 동안을 흐르는 해류. 대양의 서안을 흐르는 해류는 폭이 좁고 유속이 빠르고요. 대양의 동안을 흐르는 해류는 폭이 넓고 유속이 느리다. 자, 대양의 서안 이쪽이죠. 쭉 밀고 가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폭이 좁아요. 유속이 빠르고요. 대양의 서안은 서서히 이렇게 밀려 내려옵니다. 그래서 폭이 넓어요. 그리고 유속이 느리고요. 자, 다시 보면요. 북동 무역풍에 의해서 북적도 해류, 남동 무역풍에 의해서 남적도 해류가 흐르고요. 편서풍의 영향으로 북태평양 해류, 북대서양 해류, 남극순환류가 흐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북동풍지대죠. 편서풍에 의해 북태평양 해류, 북대서양 해류 발생하고 북동 무역풍에 의해 북적도 해류, 남동 무역풍에 의해서 남적도 해류, 편서풍에 의해서 남극순환류가 발생한다. 남극순환 해류는 대륙에 막혀있지 않아서 지구를 한 바퀴 도는 겁니다. 남극 대륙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돌고 있는 거예요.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남극 대륙이 있죠? 그럼 이렇게 돌고 있는 겁니다. 적도 반류는 북적도 해류와 남적도 해류가 만나 생기는 해수면의 경사 때문에 서에서 동으로 흐르는 해류야. 그러니까 북적도 해류, 남적도 해류가 만나 생기는 해수면의 경사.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요. 얘네가 이렇게 밀고 가니까 해수면의 경사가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그러면 높이 있는 물은 다시 내려오려고 하죠. 그래서 적도 반류가 생기는 겁니다. 아열대 순환의 방향, 북태평양은 북적도 해류, 여기죠. 쿠로시오 해류, 그 다음 북태평양 해류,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해류 이렇게 되면서 시계 방향으로 만들어지고요. 자, 북대서양 쪽은요. 북적도 해류, 멕시코 만류, 북대서양 해류, 카나리아 해류 시계 방향으로 역시 똑같이 만들어집니다.
자, 북적도 해류, 멕시코 만류, 북대서양 해류, 카나리 해류. 자, 시계 방향이죠? 자, 이쪽도 시계 방향이고요. 남반구는 반시계 방향입니다. 남적도 해류, 남극순환류, 페루 해류. 브라질 해류, 남극순환류, 벵겔라 해류. 이렇게 되네요. 다시 남태평양은요. 남적도 해류, 동오스트랄리아 해류, 남극순환류, 페루 해류. 시계 반대 방향. 그래서 자, 이렇게 만들어진다. 남반구는. 위도별 순환구조, 바람의 영향으로 동서 방향으로 흐르는 해류와 대륙의 영향으로 남북 방향으로 흐르는 해류가 순환을 이룬다. 적도를 경계로 남반구와 북반구가 대칭적인 분포를 보인다. 표층해류는 대기 대순환 바람에 의해 형성되는데, 대기 대순환 바람은 적도를 기준으로 남반구와 북반구가 대칭을 이루기 때문에 요 바람 때문에, 대기 대순환의 바람 때문에 해류가 만들어지는 거야. 열대순환, 무역풍에 의해 적도 해류와 적도 반류로 이루어지는 순환인데, 북반구에서는 시계 반대 방향, 남반구에서는 시계 방향. 자, 그래서 열대순환은 북반구에서 이렇게 반시계 방향, 남반구에서는 시계 방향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아열대순환, 무역풍대의 해류와 편서풍대의 해류로 이루어진 순환, 북반구에서는 시계 방향, 남반구에서는 시계 반대 방향이다. 가장 뚜렷하게 나타난다. 자, 북반구에서는 시계 방향, 남반구에는 반시계 방향. 아난대순환, 편서풍에 의한 순환과 극동풍에 의한 해류가 이루어지는 순환인데 북반구에서만 나타납니다. 남반구는 남극 대륙 때문에 안 나타나. 그래서 아난대순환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편서풍에 의한 해류와 그 다음에 극동풍에 의한 해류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해수의 표층순환, 표층순환의 역할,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을 해소해줍니다. 난류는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그래서 열을 전달하고요. 한류는 자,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내려오면서 열을 흡수한다. 난류, 수온, 염분 높고 용존산소량과 영양염류가 적습니다. 영양가 있는 염류다. 그래서 영양염류는 식물성 플랑크톤이 번식하는 데 영향을 주고요. 해수에 녹아있는 규소, 인, 질소 등의 염류를 총칭하는 말이다. 우리가 핵이 만들어지려면 자, 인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단백질이 만들어지려면 질소 성분이 꼭 있어야 돼요. 또 규소도 꼭 필요한 물질이고 식물이 자라려면. 그래서 이런 걸 통칭하는 게 영양염류다. 영양가 있는 염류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돼요. 자, 한류는 수온과 염분이 낮고 용존산소량과 영양염류가 많다. 그래서 자, 수온이 높으면 기체의 용해도가 낮아져요. 기체가 용해되는 과정은 발열 과정입니다. 그래서 열이 발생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 수온이 낮을수록 열을 빨리 식혀줘요. 그래서 기체의 용해도가 높아집니다.
자, 기억해라. 수온이 높으면 기체용해도 낮아진다. 수온이 낮으면 기체용해도가 높아진다. 연안지역 기후에 미치는 영향. 난류는 열에너지를 방출해서 주변 지역의 기후를 따뜻하게 합니다. 한류는 열에너지를 흡수해서 주변 지역의 기후를 서늘하게 해요. 북위 65도에 있는 레이캬비크는 1월 평균 기온은 위도 40도에 있는 뉴욕보다 높아. 자, 레이캬비크가 난류인 멕시코 만류의 영향을 뉴욕보다 더 크게 받기 때문이다. 자, 같은 위도에 있는 런던은 1월 평균 기온은 퀘벡의 1월 평균 기온보다 높아. 멕시코 만류가 북상한 후 북대서양 해류로 이어져서 자, 런던에 열을 공급해서 그래. 그래서 멕시코 만류가 이렇게 열을 공급해주기 때문에 더 온도가 높게 된다. 우리나라 주변의 해류, 난류로는 쿠로시오 해류, 황해난류, 쓰시마 난류가 있고요. 동안난류. 그래서 쿠로시오 해류가 오다가 갈라져서 동안난류가 되고 황해난류가 되고 그 다음에 쓰시마 난류가 됩니다. 쿠로시오 해류, 북태평양 서쪽을 따라 북상하는 해류로 우리나라 주변의 난류의 근원입니다. 쿠로시오 해류의 일부가 황해로 들어오는 게 황해난류, 쿠로시오 해류의 일부가 우리나라의 남해안과 대한해협을 거쳐서 동해로 흐르는 해류, 쓰시마 난류. 동안난류, 쓰시마 난류의 일부가 동해로 흘러가면서 우리나라 남동 연안을 따라 북상하는 해류야. 한류, 연해주 한류가 북한 한류로 됩니다. 연해주 한류, 러시아 연안을 따라 남하는 한류로 북한 한류는 연해주 한류의 일부가 동해안을 따라 남해하는 해류야. 서한 연안류, 서해안을 따라 흐르는 해류입니다. 서한 연안류 이렇게 흐르는 해류입니다. 자, 조경수역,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해역이에요. 동안난류와 북한 한류가 만나 조경수역을 형성한다. 그래서 북한 한류가 이렇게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동안난류가 올라가면서 조경수역이 여기 형성되는 거예요. 자, 조경수역의 위치는 여름철에 북상하고 겨울철에 남하합니다. 조경수역에는 플랑크톤이 많아서 좋은 어종을 형성하고 한류성 어종과 난류성 어종이 공존해서 수자원이 풍부하다. 우리나라 주변 해류의 성질, 동안난류, 황해난류, 쿠로시오 해류의 지류로 수온과 염분이 높고 용존산소량과 영양염류가 적고요. 동안난류의 유속은 여름철에 빠르고 겨울철에 느립니다. 황해에서는 겨울철에 중국 연안류가 남쪽으로 흐르므로 황해난류의 영향이 약해지고요. 북한한류, 연해주 한류의 지류로 수온과 염분이 낮고 용존산소량과 영양염류가 많다.